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줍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사무엘하 19장부터 21장을 읽습니다. 유대인들이 지금도 존경하는 다윗, 그의 삶은 오늘날 사람들이 살고 싶은 삶의 모습은 분명 아닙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 힘들게 사는 모습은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이 시대 가치관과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의 삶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것은 다윗 자신 때문이 아닙니다. 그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손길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슬픔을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압살롬을 잃은 다윗은 전의를 상실한 채 슬퍼합니다. 왕이 슬퍼하니 백성들도 승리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슬퍼합니다. 요압은 다윗의 모습을 보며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지나친 애도로 국정을 소홀히 하는 점을 지적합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대놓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는 백성들의 소리를 대변해 주었고 그로 인해 다윗이 해야 할 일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럼에도 아쉬운 점은 요압이 다윗에게 이야기할 때 다윗이 겪고 있는 슬픔에 대한 동정이나 사랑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압살롬을 살해했을 뿐만 아니라 공감하는 마음마저 없었으니 다윗의 미움을 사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겠죠. 13절에서 다윗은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자신의 군 지휘관으로 세웁니다. 정치적인 목적도 있었지만 압살롬을 죽인 요압에 대한 개인적인 동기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는 다윗은 자신의 황궁에 유다 지파가 앞장서 달라고 부탁합니다. 유다 지파는 압살롬을 지지한 지파였기에 유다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들에 의해 다윗이 환궁할 경우 다윗과 유다 지파의 관계가 서먹해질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화합하기 위해 유다 지파에 대한 유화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어느 지파가 왕의 귀환을 주도할 것인가에 대한 갈등을 야기시켜 유다 지파와 다른 북쪽 지파들 사이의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사사시대부터 주도권을 장악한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과 왕의 지파로서 우월감을 가지고 있던 유다 지파 사람들. 이들의 갈등은 왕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스라엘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그들이 왕을 걱정했더라면 어느 지파가 앞장섰느냐보다 왕이 안전하게 도착했는지에 관심을 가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황궁 때 빚어졌던 이스라엘 지파와 유다 지파 사이의 갈등이 또 다른 반란으로 이어집니다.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반란입니다. 그의 반란 때 유다 지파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은 다윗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만은 끝까지 다윗을 따랐고 그들의 호위하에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칼이 다윗의 집에서 떠나지 않으리라는 선지자 나단의 예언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다윗은 군 지휘관 아마샤에게 진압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요압과 달리 경험이 없는 아마사는 아직 백성들의 신임을 얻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군대 모집이 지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은 세바의 세력 확장을 염려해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진압 명령을 내리고 그들을 맞으러 간 아마사는 요압에 의해 피살됩니다. 이 살인 역시 왕명을 무시한 행동입니다. 이어 요압은 세바가 있는 납달리 지역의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지혜로운 여인의 도움을 받아 세바군을 진압합니다. 3년 동안 기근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에 대해 큰 부담을 가졌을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 백성들이 겪는 고통은 근심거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자 이때 임한 기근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여호수아 때 맺은 언약을 어기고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것에 대한 심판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정확한 연대를 기록하지 않아 어느 때에 발생했는지 알 수 없지만 7절부터 9절까지의 기록으로 보아 다윗이 므비보셋을 찾은 얼마 후, 즉 다윗 통치 초기에 일어난 일로 추정됩니다. 다윗은 기브온 생존자들을 불러 보상을 약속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자손 7명을 내어주면 여호와 앞에서 목매달겠다고 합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곁에 두고 사울의 다른 아내 아야의 딸 리스바의 두 아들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5 아들, 이렇게 7을 내어줍니다. 이어 다윗의 용사가 소개됩니다. 이스비브놉을 죽인 아비새, 거인족 삽을 죽인 후사 사람 십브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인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들입니다. 다윗의 인생도 우여곡절의 연속입니다. 편안해질만 하면 일이 터지고 이제 됐거니 생각하면 쌓아왔던 것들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러나 다윗의 삶을 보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먼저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 돌이키려 하는 다윗의 처절한 몸부림, 그리고 그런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아빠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라 말씀하실 때도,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하는 순간에도, 다윗이 모든 것을 잃고 쫓겨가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전적인 신뢰였습니다.